한국인 3명을 포함해서 162명을 태운 에어아시아 여객기가 실종된 지 사흘째를 맞아 국제사회의 공조로 수색 범위가 갈수록 확대되고 있습니다.
네, 조금 전에 에어아시아기 실종 지점 인근에서 희생자들이 발견됐다고 인도네시아 당국자들이 밝혔습니다.
네, 인도네시아 현지에 나가 있는 특파원 연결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김종욱 기자.
네, 이곳은 인도네시아 수라바야입니다.
네, 조금 전에 속보 자막으로도 알려드렸는데 이 여객기 실종 지점 인근에서 희생자들이 발견됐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그제 여객기가 실종된 곳 부근에서 희생자들이 발견됐다는 소식이 막 들어왔습니다. 수색을 주도하고 있는 인도네시아 당국은 오늘 오후 사고 해역에서 탑승객의 시신이 일부 발견됐다고 밝혀왔습니다. 앞서 인도네시아 당국은 실종된 아시아기 수색 현장에서 일부 잔해도 발견했다고 전했는데요. 그러면서 사진도 함께 공개를 했습니다. 사진을 확인을 해보면 비상탈출용 슬라이드, 기체 출입문 등 상당히 구체적이고요. 그리고 더구나 발견된 물건도 큰 것만 10개, 그 외에 확실히 확인되지 않은 작은 물건도 일부 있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잔해가 발견된 지점은 마지막으로 레이더의 실종기가 포착된 곳에서 10㎞ 정도 떨어진 지점으로 탑승객들의 시신도 이곳에서 함께 발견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Arus dan juga dengan
오늘 수색은 사흘째를 맡고 있는데요. 인도네시아와 싱가포르, 호주, 미국, 우리나라 등 국제사회가 나서서 어제보다 약 배 정도 규모로 대규모로 수색을 하고 있고요.
Timur.
자바해 벨리퉁섬 인근 7개 구역에 더해서 4개 구역까지 추가 수사하는 등 대대적인 수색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Bagaimana sering ada berbicara dengan nelayan dan juga mungkin akan.
네, 조종사가 당초에 고도 변경 요청을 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이 내용을 보면은 여객기가 기상악화 때문에 사고가 났다는 주장에 좀 힘이 실릴 수도 있겠네요.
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그 기장이 사고 당시에 32,000피트에서 38,000피트로 짙은 구름을 피해서 올라가겠다라고 했는데 관제탑에서 그것은 불가하다라고 이제 밝혔고요. 인도네시아 기상당국은 이와 관련해서 실종기가 난기류를 포함한 악천후 등으로 추락했을 가능성을 추정해 왔습니다. 그 근거로는 실종기 항로에 당시 있었던 적란운을 꼽고 있는데요. 수직으로 발달한 큰 구름을 가리킵니다. 항공기가 이 구간을 지나가면 기체에 얼음이 달라붙어서 전자기기 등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어디까지나 추측일 뿐입니다. 오늘 수색 과정에서 희생자와 잔해 일부가 상당 부분 발견된 만큼 앞으로 블랙박스를 비롯해서 더 결정적인 증거가 얼마나 빨리 또 어느 정도 규모로 나오느냐가 이번 사건과 관련해서 매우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인도네시아 수라바야에서 YTN 김종욱입니다.